안녕하세요, 레이백입니다. 오늘은 프로젝트 게놈에서 잘못 연구된 놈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락한 악동 뮤지션이라 불리는 릴체리와 지토모의 소스카르텔과 같이 삼육오릿과 삼육오릿의 친형인 주피터가 소속된 크루인 언더성수브릿지 줄여서 유에스비에 소속된 래퍼이며 실제로 성수동 출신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사에서도 성수동을 밥 먹듯이 언급했습니다. 특유의 청량하면서도 날 것 같은 목소리와 추임새가 특징인데 국힙에서는 빈지노, 웨입에서는 미고스를 좋아한다고 밝혔고 실제로 자신의 트랙에서도 미고스의 추임새를 잘 녹여내고자 했다고 힙합에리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창모의 스우시 플로우 리믹스에 참여하면서 노스페이스갓과 같은 래퍼들과 동시에 씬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는데 쇼미나인에서도 호평을 받아냈고 쇼미텐에서 쓰리패스를 받아 존재감을 더 과시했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래퍼기도 하고 꼭 좋은 성적 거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